두 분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세요. 김성태입니다.
네, 안민석 의원입니다. 근데 박민식 의원님은 어디 가셨어요?
네. <laughs> 김성태 의원님, 박민식 의원님 어디 갔습니까?
예, 예. 아, 박민식 의원이 몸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예, 두 분 친하신가 봐요.
아, 제가 가장 좋아하는 또 파트너죠.
<laughs>
그 파트너 놔두고 지금, 지금까지 뭐 딴 사람하고 놀았구나.
아, 그 파트너가 지금 박민식 의원을 얘기하는 겁니까? 안민석 의원을 얘기하는 겁니까?
안민석 의원이죠.
아니, 저도 김성태 의원님 당은 틀리지만은 굉장히 소신 있고 강단 있고 아주 통큰 정치를 하는 그런 그 동료 저 국회의원으로서 굉장히 제가 존경하는 분입니다.
어, 그 참. 예. 예, 이거 민민 토크가 성민 토크로 바뀔지 지금 박민식 의원 걱정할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오늘 질문 김성태 의원님께 먼저 드릴게요.
예, 예, 예.
김무성 대표 뒷심 너무 약한 거 아닙니까? 물은 거 아닙니까?
<laughs> 아, 뭐, 최근에 김무성 대표 주변에서 바람 잘 날 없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니까 연일 계속 이어지는 그런 격무와 마음고생으로 심신이, 몸이 많이 지쳤죠.
예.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오전 일정은 거의 보지를 못했죠.
예.
뭐, 하여튼, 이 집권당에 또 숙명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집권당의 숙명.
예, 그러니까 뭐, 어, 대통령을 만든 정당으로서 대통령의 국정 운영 뒷받침을 위해서는 항상 또 긴밀한 어, 호흡이 필요하고 또 균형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상당히 어렵고도 힘들면서 어, 또 해야 될 일이죠, 저희들이.
제가 그 김성태 의원께서 김무성 대표를 잘 알고 또 뭐 그러기 때문에 바로 직접 질문을 드린 건데요.
예, 예.
그래서 집권당의 숙명 정도로 설명하기는 최근의 상황 좀 심각한 거 아닙니까?
어, 좀 뭐 심각하게 인식되어질 수 있습니다. 예.
예.
어, 그렇지만은 어, 새누리당과 또 청와대가 불필요한 갈등과 또 분란이 야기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은 국민들에게 절대적으로 보여줘서는 안 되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에, 국민들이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 있는 그런 선상에서 어, 당청 관계가 또 수습하고 어, 또 대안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지혜를 국민들에게 보여줘야 합니다.
안민석 의원님.
<laughs> 네, 김성태 의원님 답지 않게 조금 전에 소심하고 신중한 발언을 하셨는데요. 저는 이번 기회에 김무성 대표다운 좀 정치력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김무성 의원님은 일단 체격적으로 저희 국회의원 삼백 명 중에서 가장 거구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체격답게 아주 굵직한 정치를 하시는 분인데 이 년 전인가요? 그 계엄 발언을 꺼내시다가 대통령 한 말씀 하시니까 이제 예, 딱 이 년 됐네요.
지난해 시월이죠. 예.
꼬리 이제 내리셨고 지난번에 유승민 사태 때도 사실 유승민 그 대표를 어, 좀 막아주시는 그런 보이지 않는 역할을 하셔야 되는데 유승민 대표에게 이제 등을 돌림으로써 이제 유승민 사태를 이르게 한 그런 이제 됐고요.
네.
이번 세 번째 라운드에서는 특히 여야 대표 간의 합의를 한 거지 않습니까? 이 여야 대표 합의가 지켜지지 않으면 이후에 두 분 간의 신뢰 관계에서 굉장히 훼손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특히 저는 김무성 대표께서 물론 지금 김성태 의원이 말씀하신 것처럼 청와대와 관계도 중요하죠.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국민과의 관계, 국민을 바라보는 정치를 김무성 대표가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을 바라보는 정치는 김무성 대표나 우리나라 정치 발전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거고요.
네.
이참에 즉, 에, 결단력 있는 국민을 위한, 국민을 바라보는 그 정치력을 김무성 대표가 보여주시면은 어, 본인이 꿈꾸는 대권의 그 길에도 성큼 접어들 거라고 생각하고 에, 김무성 대표님께서 에, 김무성다운 굴직한 정치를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뭐, 예, 우리,
김성태 의원님, 예, 안민석 의원께서는 집권당의 숙명이라고 하기에는 좀 문제가 있다고 보시네요.
그 우리 안민석 의원은 참 진정 어린 충고도 해주시고 또 앞으로 우리 김무성 대표가 나아갈 길에 대해서도 방향도 잘 잡아주신 것 같아요. 이제 그, 그런 방식대로 완전히 가면은 제가 아까 집권당과 또 청와대의 관계는 그런 숙명적인 관계다. 또 우리 집권당 새누리당은 국정 운영을 뒷받침을 잘 해야 되는 그런 또 책무도 있고, 한편으로는 또 그런 가운데 청와대 중심의 당 운영이 또 이렇게 되지 않도록 수평적인 당청 관계도 잘 유지해야 되는 게 당 대표입니다. 그만큼 어려운 자리죠. 그래서 이번 특히 문재인 대표님하고의 이 협상 관계는 결론은 어, 만악의 근원인 이 공천 문제를 어, 내년 사월 총선에 있어서 새누리당 김무성 당대표는 어떻게 하든 국민들에게 완전하게 돌려드린다는 거거든요. 본인 자신이 지역구든 비례대표든 단 한 석도 어, 공천을 하지 않겠다, 추천하지 않겠다. 그런 만큼 그런 의지를 결론은 내년 사월 총선에 잘 반영하는지 안 하는지 요걸 이제 어, 지켜보고 우리 국민들이 김무성 당대표의 어, 최종적인 리더십에 대해서 아마 판단이 있으실 걸로 보여집니다.
김성태 의원님답지 않게 자꾸 핵심을 비켜가시는데 지금 상황의 본질은 김무성 대표께서 국민을 선택하느냐 박근혜 대통령을 선택하느냐, 의회 민주주의를 선택하느냐 박근혜 대통령을 선택하느냐, 그 선택의 갈림길에 있고 대단한 정치적인 위기이자 기회라고 저는 보는 것이죠.
아.
속으로 내심으로는 아마 김성태 의원님도 안민석 의원이 참 내 생각을 그대로 잘 표현하구나 그렇게 동의하실 겁니다. 그렇죠?
<laughs> 참, 저, 제가 평소 안민석 의원님을 너무 존경하는데 해박하면서도 이 파트너의 마음도 잘 읽어요. 그래서 제가 뭐, 뭐 지나친 부정은 하지 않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저희들이 예결위 간사를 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너무나 잘 알아요.
예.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예, 이 하여튼 이제 어, 사실 김무성 당대표가 정치적 생명을 내걸 정도로 중시한 오픈 프라이머리가 어, 우리 문재인 대표와 또 야당에서 그걸 수용하지 못해서 이걸 법률 개정으로 이어지는 그런 큰 틀의 합의를 이끌어내지 못했습니다.
예. 예.
결론은
어쨌든 간에 김성태 의원님께서는 지금 이제 공천 방식은 조금 이렇게 변형이 생기더라도 애초에 이야기했던 낙하산식 아니면 전략공천을 빙자한 권력이 개입할 여지는 막겠다는 원칙은 마지막까지 지킬 것이다.
예,
그 얘기죠?
그렇습니다.
예.
그건 단호한 것이고 어, 그게 바로 국민들에게 공천을 돌려드리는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정치 생명을 걸겠다고 했던 그 목적은 끝까지 정말 걸면서 지키겠다 이거죠.
그래서 이거는 예, 그렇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은 우리 존경하는 안민석 의원 계신데 이 여야가 오픈 프라이머리를 통해서 정말 이 공천 핵심을 가져갈 수 있는 이 합의가 이루어지고 법률 개정까지 가져가면은 이제 대한민국에는 줄서기 하는 정치, 예? 그리고 권력 눈치 보는 그런 소신 없는 정치는 완전히 걷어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측면이 어, 대단히 안, 뭐 참, 어, 안타깝게 생각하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저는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우리 존경하는 안민석 의원께 어, 문재인 당대표께서 오늘이라도 김무성 당대표에게 역제를 해서 우리 오픈 프라이머리 여야 합의를 통해서 이번 법 개정하고 내년부터 완전하게 새누리당 새정치민주연합 할 것 없이 정치권은 국민들에게 공천권 완전히 돌려주자, 이런 선언을 한번 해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할 것입니다.
제가 저 안민석 의원님 말씀하시기 전에 김성태 의원께 하나 질문을 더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그렇잖아요. 청취자가 지금 당에서 하는 일을 왜 청와대에 간섭을 하는지 한심해요. 대통령이 당대표인가요? 팔팔삼삼 님이 질문 주셨는데요. 그 질문입니다. 왜 저목저목 첫째, 둘째 해가지고 다섯째까지 예, 여야당 대표가 하는 것을 청와대에서 반박을 하나요?
그 부분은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만은 청와대 측에서 그거는 적절치 못한 행동을 한 것은 저는 틀림없다고 봅니다.
예.
어, 우리 새누리당의 경선 룰을 정하는 방식까지 이거는 상당히 실무적인 일이에요.
예.
이 실무적인 일을 어, 청와대 관계자가 온 국민들에게 마치 우리 새누리당과 청와대가 엄청난 갈등을 가져가고 있는 가운데 김무성 당대표가 큰 잘못을 한 것처럼 호도한 행위는 이거는 대단히 적절치 않습니다.
예. 그 안민석 의원님.
네.
그 어제 여당에서 당대표 원내대표에서 투 플러스 투에서 선거획정 관련 모임하자고 했는데 이종걸 원내대표가 지금 당청 관련 갈등이 잘 되, 갈등 상황에서 이것을 지금 처리하지 않고 하는 것은 안 된다 해서 거절을 했어요.
네.
어, 지금 뭐 당청 관계 이 부분도 정비돼야 될 중요한 과제로 보고 있습니까?
그, 이제 일단 이제 좀 전에 김성태 의원님이 말씀하신 그 김무성 대표의 open primary를 이제 야당이 받으라 이제 그 말씀부터 먼저 말씀드리면요.
예, 예. 뭐 얘기하시죠.
그러니까 저희들은 이제 안심번호 국민공천 이 공천 이 부분을 결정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게 결국에는 open primary나 국민공천제나 이게 다 똑같이 상향식으로 후보를 공천하자는 것이거든요.
예.
그래서 양 제도는 모두 이게 이웃사촌 간의 관계고요.
맞아요, 맞아요.
서로 어떤 거 하더라도 뭐 장단점이 다 있는 것인데 그 두 주장의 공통점은 중앙의 어떤 그 권력에 의해 가지고 후보자가 공천 결정되는 게 아니라 주, 지역 주민, 국민의 어떤 선택으로 후보자를 결정하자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네. 두 제도는 얼마든지 뭐 타협 내지는 절충의 여지가 있다고 보고요. 어제 이제 청와대가 뭐 안심번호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를 조목조목 했는데 기본적으로 안심번호라는 것은 이것은 기술적인 문제거든요. 이제 본질은 상향식 제도를 선택하느냐 아니면은 중앙 권력에 의해서 후보자를 어, 공천하느냐 이 문제가 문제 본질인데요. 안심번호를 놓고서 청와대와 여당이 티격태격하는 게 저희들 야당이나 국민들 볼 때는 이해가 안 되고 참 한심한 것이죠. 조금 전에 김성태 의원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걸 가지고 청와대가 안심번호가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참 코미디 같은 수준의 지금 정치를 보여주는 것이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이라도 저는 다시 김무성 대표와 그 문재인 대표 두 분 간의 좀 소통 라인을 좀 가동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김성태 의원님께서도 오늘 저 김무성 대표님께 말씀하시면은 저도 제가 그 문재인 대표님께 말씀하셔서 뭐 이런 저 역할을 저희들이 얼마든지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정치라는 게 우리가 궁극적으로 의회 민주주의를 이제 본질을 놓고서 이 선거 제도도 만들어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청와대가 개입하면 안 되는 것이죠.
예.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여야 간에 정당 간에 이 문제를 풀도록 청와대가 지켜보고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참고 기다리는 그런 인내. 그렇지 않으면 이게 독재주의로 가는 것이죠.
예. 오늘은 뭐 집권 여당 얘기가 불가피한 것 같은데요.
그래서
네. 김성태 의원님.
예, 예, 예.
김성태님 또 전공 분야이기도 한데 휴가, 아, 추석 연휴가 있긴 했습니다만 노동개혁 어디로 가버렸습니까? 당청 갈등하다 보면 계속 그동안에 지난 이 년 반 동안에도 보면 중요한 의제 던졌다가 당청 갈등 또 대통령의 호통 속에 사라져버리고 있었는데 이번도 중요한 노동개혁 앞두고 이런 문제 터져가지고 뒷전에 밀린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노동개혁은 노동개혁대로, 어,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어요.
잘 되고 있습니까? 진행되고 있습니까? 예.
예, 예. 어, 특히 고용노동부와 한국노총, 어, 노사정위원회 또, 어, 사용자 단체인 경총과, 어, 지난번 노사정 사회적 대타협의 그 정신을 살려나가기 위한 세부적인 각론을 가지고, 어, 노사정위원회에서 그 세부적인 각론을, 어, 또 이끌어내기 위한 그런, 어, 논의를, 어, 착실하게 또 뒷받침하는 그런 여러 가지 작업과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예. 예, 지금 뭐 집권 여당 이야기만 했는데요. 안민석 의원님.
네.
지난번 그 인적쇄신 발표 이후로 당이 뭐 보통 문제가 아니던데 지금 여당 걱정만 할 일은 아닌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뭐 추석 민심 가장 절게 많이 주민들이 하셨던 말씀이 이제 야당이 분열되지 말고 좀 똘똘 뭉쳐라는 말씀이었는데 그러면서 참 안타깝고 송구스러운데요.
예.
혁신위원회가 지난 백 일 동안 열심히 했고 사심 없이 최선을 이제 다 했다고 봅니다. 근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간과를 한 건데 친노 비노의 갈등을 해소하는 것이 해소해서 당을 하나로 만드는 것이 아주 그 최고의 혁신이고 혁신 중에 혁신이거든요.
예.
그런데 이 혁신위원회를 통해서 오히려 이 친노 비노 간의 감정의 골이 지금 깊어진 듯한 우려가 있고요.
김한길 의원도 지금 우리 혁신위가 통합과 혁신을 한 게 아니라 오히려 당을 분열시키고 패권을 강화했다고 정반대 역할을 했다고 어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당내 많은 분들이 당 혁신에 대해서 실패라고 보는 이유가 이게 어, 혁신이 국민의 지지를 업어서 바람을 넘어서 아주 허리케인을, 허리케인을 만 일으켰어야 되는데 오히려 당내 분열과 분란이 조장된 그런 이제 우려가 있기 때문에
안현도 그렇게 보십니까?
저도 뭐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지금 사실적으로 그렇게, 그렇게 팩트니까는요.
사실 그렇다. 아. 예.
그래서 어, 어떤 국민적 이제 지지도 혁신위가 받는데 실패했고, 그래서 좀 혁신위 결과에 대해서 당내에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 숫자적으로는 얼마 되지 않을지라도 이것을 무조건 나쁘다고 할 것이 아니라 지금이라도 어떻게 하면은 이 친노와 비노의 갈등을 일방, 일방적으로 독식을 하는 구조는 결국에는 아주 무한한 갈등 구조를 또 다시 초래하니까는 지금이라도 친노 비노의 이 갈등을 최소화하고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또 다른 아주 그 제삼의 그런 혁신 방안에 대해서 모두가 숙고를 저는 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 모두 공멸의 길로 간다.
예.
야당이 분열되는 것만큼 가장 위험한 내년 선거 구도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예. 김성태 의원님 오늘 민민 토크를 성민 토크로 만들어 주셨는데요.
예. 예, 예.
다른 시간에 한 번 더 참여해 주시고요.
예.
오늘은 여기서 좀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예.
어, 집권 여당도 당청 관계 잘해야 할 것 같고 지금 혁신위 이후로 아직도 정리를 못하고 있는 새정치민주연합 제일 야당 과제 아주 큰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새누리당 김성태 의원, 새정치민주연합 안민석 의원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